안녕하세요, 빡쌤이에요. 구독자분께서 좁은 코너에서의 회전, 특히 경사로를 올라갈 때 내려갈 때 어떻게 하면은 편하고 안전한지 물어봐 주셨대요. 특히 클릿을 사용을 했을 때 코너에서의 오르막 내리막을 문의해 주셨어요. 요령은 간단해요. 첫 번째는 자전거 안장에서 옮겨 앉는 방법이 첫 번째고요. 두 번째는 몸은 가만히 있고 자전거를 비틀어주는 방법이 하나 있어요. 그리고 세 번째 요령으로서는요, 클릿은 뒤꿈치를 벌려서만 뺀다라고 생각하셨지만 클릿은 뒤꿈치를 모아서도 뺄 수가 있어요. 그래서 디딜 준비하시고 언제든지 안전한 발의 위치를 먼저 만들어 주시는 거예요. 이 상태에서 옮겨 앉는 것까지 해주시면 자연스럽게 클릿이 빠질 수가 있어요. 돌발 상황에서 여러분들이 불안해 하실 때 클릿이 탁 빠지는 거죠. 그 상태에서 바로 디딜 준비가 만들어지는 거예요. 자, 이 부분만 여러분들이 아신다고 해도 훨씬 쉬운 코너링, 그리고 헤어핀에서의 코너링이 만들어질 거예요. 클릿은 바깥으로만 빼는 것이 아니라 안으로도 뺄 수 있다. 자, 이것만 명심하시면 도움이 되실 거예요. 자, 첫 번째 방법은 옮겨 앉게요. 자, 이 상태에서 요렇게 앉아주는 거예요. 자, 요렇게 앉아주는 거예요. 자, 두 번째 연습 방법은 빼는 거예요. 자, 올라갈 때는 뺄 수 없겠죠? 옮겨 앉는 거예요. 자, 세 번째 방법은 옮겨 앉지 않고 자전거를 비틀어 보는 거예요. 자, 자전거를 비틀어 보는 거예요. 자, 네 번째 방법은 많이 추천드리진 않지만 가능한 머리까지 쳐보는 거예요. 자, 머리까지 쓰는 건 좋은데 도로가 노면이 불규칙할 때는 매우 위험할 수가 있어요. 자, 다시 한번 보시면 추천사항은 일단 클릿을 빼시고 디딜 준비하시고 옮겨 앉는 거예요. 응용편이에요. 자, 응용을 해 주시는데 옮겨 앉을 때 무릎까지 골반까지 바짝 옮겨 앉으시면, 자, 이런 느낌이에요. 이런 느낌이에요. 자, 응용편으로 보실게요. 뒤를 준비하시고 비틀어 주시고, 익숙해지면 빼지 않고 비틀 수도 있어요. 자, 오르막 갈 때도 비틀어 주시면 아주 좋아요. 옮겨 앉아 주시는 방법과 자전거를 주는 방법이 함께 사용돼요. 자, 이때 발목의 각도에 의해서 자동적으로 빠질 수 있도록 설계되어 있으니까 여러분들은 부담 갖지 말고 비틀어 보세요. 지금까지 빡쌤이었고요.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. 그리고 최신 영상을 제일 먼저 만나보시기 위해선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려요.